무늬만 입학금 즉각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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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립대들의 등록금 인상 요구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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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탄한다!
입학금의 부당함을 지적하는 사회 요구는 끊이지 않았다. 심지어 지난 구월 교육부가 실시한 사립대학 입학금 실태조사를 통해 입학금이 입학 관련 실비에 상당 부분 쓰이지 않고 있음이 입증되었다.
구십에서 백만 원이 넘는 돈을 우리는 입학금으로 내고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도 대학들은 구성원들에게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이 입학금이 사용됐는지 내역을 제대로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는 입학금을 폐지해 나가는 대학에 일정 부분 재정 지원을 약속하였다. 마침내 입학금을 둘러싼 지난한 이야기들이 마무리되려던 찰나 사립대학들은 이러한 합의를 손바닥 뒤집듯 엎어버렸다.
각 사립대 입학금이 실제 쓰이는 비율은 십사 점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제 부모님이 밥도 못 드셔가며 버신 나머지 돈은 대체 어디에 쓰였단 말입니까?